안녕하세요. 대박 주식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님 두 분이 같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이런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위에 구독자님과 밑에 구독자님이 똑같은 수식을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 세력 신호와 CS 신호가 동시에 검출되는 검색식을 요청을 하셨고, 밑에 분은 15분봉 신호 수식으로 적용을 하셨네요. 같은 수식을. 자, 볼린저밴드 MACD 스토케스틱 조합을 하여, 자, 이 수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질문을 동시에 두 분이 하셨는데, 자, A1, A2, A3, A4, A5, A6 이렇게 해가지고 두 번 이상, 그러니까 이 세 개 중에 두 개 이상이 검출이 될 때, 요거는 and로 였고, 자, A1, 2, 3 중에 두 개 이상, 4, 5, 6 중에 두 개 이상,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이 검출이 될 때를 말하는 겁니다. 자, 볼린저밴드는 40에 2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고가가 볼린저밴드 상단선을 뚫었을 때, 뚫거나 또는 MACD 숏이 9죠. 9 이렇게 해놓으면은 잘 이해가 안 되는 9로 숫자를 넣어 보겠습니다. 롱 52, 52, 그 다음에 숏이 9였죠. 9, long 52, 9, long 52에 sig가 26이죠. 26, 여기 sig 26 돼 있죠. 자, 9, 52, 26이 0을 돌파하거나 9, 52, 26이 시그널선을 돌파하거나 요 셋 중에 두 개 이상이 돼야 되고, 스토캐스틱이 period 1이 20이죠. 20, 2가 12, 20, 2가 12, 3가 12. 자, 12, 20, 12, 12 그 stochastic slow가 시그널을 돌파할 때, 또는 short period가 10이죠. 12, 26, 26, 12, 26, 쇼시 9. 자, 요거는 우리가 흔히 쓰는 MACD입니다. MACD가 시그널선을 돌파하거나 CCI 22 0을 돌파하거나 요 세 개 중에 두 개가 만족돼야 돼. 두 개 이상이 만족돼야 되고 위에 그 세 개 중에 두 개 이상이 만족이 되는 거를 지금 찾는 겁니다. 자, 이해는 하시겠죠? 흔히 쓰는 우리가 흔히 쓰는 겁니다. 흔히 쓰는 건데 이 수치가 조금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2하고 3가 9, 52, 26을 썼네요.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표준으로 쓰는 거고 스토캐스틱도 20, 12, 12를 썼습니다. 자, 이 신호를 만족하는 키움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만들어 왔고, 자, 혹시 처음 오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지표 만드는 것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상단선을 고가가 돌파하고, 고가가 종가가 돌파하는 게 아니고 고가가 돌파하고, 요게 영선을 돌파하거나 시그널선을 돌파하거나 둘 중에 하나 되고 고가 돌파하는 요거와 요 밑에 그 세 개 중에 두 개가 만족한 조건. 자, 9, 52, 26이죠. 조금 전에 했죠. 9, 52, 26. 스토캐스틱은 20에 12에 12, 그리고 MACD 12에 26에 9, 그리고 CCI 20 이상, 20이 됐을 때, 자, 요 밑에 거 세 개 중에 두 개 이상이 만족되고, 요 위에 거 세 개에서 세 가지 중 두 가지 이상이 만족이 됐을 때, 요렇게 강세 약세가 뜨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오늘 상승한 종목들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포마크. 자, 인포마크 같은 경우에는 안 나오죠. 갤럭시아 SM, 갤럭시아 SM도 지금 일봉입니다. K옥션. 조금 이따가 15분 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텔레필드 같은 경우에 여기 나오죠. 여기서 이렇게 나옵니다. 일봉부터 먼저 한번 보고 15분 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기술투자도 이렇게 나오고, 하나투자증권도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그죠? 일봉이니까 핑거, 국제약품. 자, 국제약품 같은 경우에는 빨리 나왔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다날도 SLS 바이오, 솔브레인 홀딩, 솔브레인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런 지점들이 IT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일봉에서 나오는 걸 볼 수 있고, 자, 분봉 15분봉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포마크, 갤럭시아, K옥션, 수젠텍 같은 경우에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고, 텔레필드는 점상으로 바로 갔다, 그죠? 우리기술투자 여기서 나오고, 하나투자증권, 갤럭시아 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타점이 좀 정확하게 잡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STX 그린로지스도 이렇게 타점이, 자, 핑거 같은 경우 15분봉이 타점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국제약품, 자, 다날 안 나오고, SLS바이오도 이렇게 솔브레인 홀딩스, 자, IT센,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테스트를 해 보십시오. 다른 분봉에서도 한번 테스트를 해 보시고, 뭐 15분봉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정확한 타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게 검색식을 키움에서 만들기가 참 세 개 중에 두 개 이상이 만족돼야 되기 때문에 그 조건을 만족시키기가 힘듭니다. 자, 일단 지표부터 만들어 보고, 자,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볼린저 밴드는 여기서 지표 추가해서 BOLL 볼린저밴드 나오죠. 볼린저밴드, 자, 적용시켜 가지고 처음에는 20에 2가 기본값으로 나옵니다. 20에 2를 40에 2로 바꿔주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개 똑같이 나오죠. 그럼 두 개니까 한 개 지우고, 자, 밑에는 MACD 지표 추가해서 MACD 치시면 됩니다. MACD. 자, 치시면 밑에 나오죠. 이게 12, 26, 9가 표준이니까 여기 하나는 만들어졌고, 같은 거를 또 한번 불러내 가지고 요 값만 바꾸면 됩니다. 9, 9, 9, 52, 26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되고, 그러면 이 두 가지는 만들어졌죠. 요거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자, 스토캐스틱은 우클릭 해가지고 지표 추가, Stochastic slow입니다. Sto 치시면은 요 밑에 stochastics slow 나오죠. 요거 stochastics slow, 요거를 적용하셔가지고 20에 12에 12로 기간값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CCI는 우클릭 지표 추가해서 CCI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디폴트 값이 9로 나오죠. 요거를 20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20으로 요렇게 20으로 바꿔주시면은, 자, 그러면 지표 세팅은 다 됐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위에 것까지 5개 지표가 됐고, 요게 9, 52, 26이 두 가지를 0을 돌파하거나 시그널을 돌파하거나, 그리고 위에 고가가 볼린저 상단을 돌파하거나, 셋 중에 두 개가 만족하고, 그 밑에 세 개는 요 셋 중에 두 개가 만족하고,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요거는 조건 검색식은 키움에서 요 셋 중에 두 개 이상을 만족해야 된다는 조건 검색식을 만들기가 힘듭니다. 만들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는 왔는데, 자, 여기서부터입니다. 이까지는 표준 양식이고, 자, 볼린저 40의 2가 고가가 상한선을 상향 돌파하거나 또는, 여기 또는이죠. 요 세 개 중에 두 개 이상이 만족된다는 조건을 못 붙입니다. 그게 안 된다는 거죠. 자, 고가가 상한선을 상향 돌파하거나 또는 MACD 952가 0선을 상향 돌파하거나 또는 9, 52, 26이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하거나, 요 세 개 중에 두 개 이상을 만족한다는 조건을 못 넣습니다. 세 개 중에 한 개만 만족하는 조건을 넣을 수가 있죠. 이거를 다 또는으로 해버리면은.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 여러분들이 요거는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두 개 이상 만족한다는 조건을 여러 번 넣어야 되는데 지금 이 20개까지 밖에 못 넣기 때문에 여기서는 위에 조건들을 다 지워야 됩니다. 그러면 자, 밑에 스토케스틱 20에 12에 12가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 %K가 %D가 시그널선이죠.
상향 돌파하거나 CCI 0선이, CCI가 0선을 22 0선을 상향 돌파하거나 또 MACD 12, 26, 9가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하거나 요 세 개 중에 한 개만 나오죠. 여기서는 요것도 앞에도 마찬가지고 세 개 중에 한 개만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는 세 개 중에 두 개 이상을 만족해야 되지 않습니까? 두 개 이상을. 두 개 이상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굳이 쓰시겠다면 이렇게 쓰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가방 컴퍼니, NE 능률, K사인 한번 보겠습니다. 아가방 컴퍼니. 자, 신호는 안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두 개 이상을 만족을 안 했기 때문에. NE 능률, NE 능률도 두 개 이상을 만족을 안 했습니다. 자, K사인도 두 개 이상을 만족을 안 하고 한 개만 만족했기 때문에 세 개가 나왔지만은 요거는 여러분들이 쓰실지 마실지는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세 개 중에 한 개만 조건이 만족됐을 때니까 세 개 중에 한 개, 세 개 중에 한 개. 근데 질문은 세 개 중에 두 개 이상이니까 여기서는 키움에서는 힘들다는 겁니다. 힘들고, 자, 예스트레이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스트레이더. 자, 예스트레이더에서 시스템 트레이딩 6109 예스 language 편집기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 수식은 똑같습니다. 볼린저 상단선 고가가 상단을 돌파하거나 여기 나오죠. 고가가 상단을 돌파하거나 돌파했을 때 1을 주고 MACD가 돌파했을 때 1을 주고, 자, 이가 MACD가 시그널을 돌파했을 때 1을 줘서 요 세 개 중에 2 이상이 된다는 소리는 세 개 중에 두 개가 만족하면은 이 값이 2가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조건에 부합합니다. 그리고 밑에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 주시고 우클릭 검증하시면은 검증이 완료됐습니다. 자, 검증이 완료됐습니다가 떠야 저장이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파워 종목 검색 3202 3202 파워 종목 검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 종목 검색.
자, 파워 종목 검색에서 순위 조건 뭐 상위 100, 상위 100, 거래대금, 거래량 상위 100, 거래대금 상위 100, 그리고 가격대가 5만원, 1000원에서 5만원. 자, 전일 동시간 대비 200% 이상. 그리고 조금 전에 저장했던 세력 CS 신호, 기술적 지표 안에 들어있죠. 저장된 게 세력 CS 신호 여기 있죠. 요거를 불러내시면 됩니다. 요거를 불러내시면은 이렇게 되고, 최소 기간이 자, period 값이 최고로 많은 게 52. 자, period 1, period 2, 52니까 뭐 한 100봉 정도면 충분하겠죠. 근데 예스트레이더에서는 500봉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100봉을 해도 그게 뭐 무리는 없습니다. 자, 검색해 보겠습니다. 100종목으로 하니까 한 개밖에 안 나왔죠. 한 300종목 한번 해볼까요? 좀 케이스를 조금 늘리려고 하는 겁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조정하시면 됩니다. 뭐 300종목 해도 한 개밖에 없네요. HMM 한번 보겠습니다. HMM. 자, 이렇게 신호가 뜨죠. 자, 신호가 잘 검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전고점을 탁 뚫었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까지 해서 두 개 이상 만족하고, 요 밑에 세 개에서 두 개 이상 만족하고, 자, 이렇게 해서 HMM이라는 종목이 떴습니다. 아까 한 개가 더 떴는데 없어져 버렸네요. 아까 뭐 한 개가 뭐가 한 개 떴는데, 아, 덕산테코피아. 이게 아까 떴었거든요. 제가 아까 검출할 때는 이게 떴었는데 이게 이제 종가에 조금 내려앉았네. 그러니까 지금 전고점 밑으로 내려가니까 이제 아까는 떠가 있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동시에 두 분이 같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한 분은 15분봉으로 하신다고 하셨고, 한 분은 뭐 일봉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봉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수식은 3개 중에 2개가 만족하는 거.
요 밑에 수식에서 3개 중에 2개가 만족하고 위에 수식에서 3개 중에 2개가 만족하고, 자, 했을 때 요렇게 됐을 때 수식입니다. 그리고 뭐 제목은 뭐 세력 CS 신호라고 직접 붙여주셨네요. 세력 신호와 CS 신호 이렇게 붙여주셨기 때문에 제목을 세력 CS 신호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해 보십시오. 요거는 그 15분봉에서 아까 볼 때 제법 정확한 타점이 나온 것 같습니다. 15분봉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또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주에도 성투하시고 저는 주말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